저는 한 번도 제 인생에서 제 마음 먹은 대로 된 적이 없어요. 저는 그냥 사람들이 나를 조금이라도 이해해주면 좋겠다. 하루쯤은 지금 바쁘게 돌아가는 이 세상이 멈춰버렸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에요. 아무도 진심으로 내 안부를 궁금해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어도 늘 혼자인 기분이에요. 다들 바쁘니까요. 다들 사느라 정신이 없고 버티느라 여유도 없으니까. 근데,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나도 똑같은 사람이거든요. 나도 똑같은 사람이라고요. 나도 감정 있고 힘들고 지친다고. 근데 왜 그걸 아무도 몰라줘요? 저는 제가 이걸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저는요, 그냥 오늘 어땠어? 수고 많았어. 괜찮아. 이런 한마디만이라도 해줬으면 했어요. 정말 그 말 하나면 나 진짜 괜찮았을지도 몰라요. 정말로.